안녕하세요. 미니멀리스트 셀업입니다. 오늘 버린 책은 바로 칼의 노래라는 책입니다. 이게 그 난중일기 있죠? 이순신 장군님이 쓰신 난중일기라는 게 있는데, 전쟁 중에 이제 일기를 쓰신 거죠. 난중일기. 난이 이제 란, 임진왜란, 란의 중 가운데 일기 썼다라는 건데, 이 칼의 노래는 이제 그거를 어떤 소설로 각색을 시킨 거예요. 이순신 장군님 입장에서 쓴 책인데, 이 김훈 작가님이 어, 쓰신 책인데, 이 책 표지에도 김훈 작가님 얼굴이 있거든요. 근데 굉장히 잘 썼어요. 이 책 진짜 읽고 있으면 음, 어, 이거는 이순신 장군님이 아니면 이렇게 쓸 수가 있나 싶을 정도로 어, 정말 잘 쓰-, 정말 생생합니다. 생생하고 뭔가 그 전쟁이라는 뭐, 어? 뭐 명량해전이라든지 막 이런 거, 막 박진감 막 이런 것보다는 그냥 전쟁의 그냥 참혹함, 그리고 그냥 그 약간 그 이제 막 너무 그 해탈하니까 정신적으로 멘탈을 그냥 어, 잡아버리는 이제 그런 이순신 장군의 고뇌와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공포, 그리고 언제 죽을지 모를. 음. 그래서 야, 진짜 대단하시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역시 이 책을 버리는 이유는 뭐, 예, 이제 더 아닐 것 같으니까 버리는 거겠죠. 오늘 요거, 이, 요거 책 버리면서 제가 임진왜란 얘기 좀, 어, 잠깐 얘기를 하면은, 임진왜란이라는 게 뭐냐, 음, 그 당시에 동아시아의 최강의 육군인 일본과 최강의 해군인 조선군이 붙었던 전쟁이다. 아, 요렇게 좀 압축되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본이란 나라가 섬나라잖아요. 섬나라인데 해군이 되게 셀 것 같은데 일본은 육군이 셉니다. 육군. 바다는 어디로 못 도망가니까 그냥 그 땅 가지고 서로 그렇게 싸우는 거예요. 예. 해군은 저기 뭐야, 해적 있죠. 해적. 예, 해적이고 그게 이제 뭐 포로 가지고 뭐 배를 침몰시키고 이런 게 아니라, 해적은 뭐예요? 그 안에 있는 배를 그 달라붙어서 어, 그 거기 안에 물건을 뺏어야 되죠. 예, 그게 해적입니다. 그래서 일본 배들은 보면은 그 앞으로, 앞으로 가는 속도가 빠른데 옆, 옆으로 움직이는 건 되게 못해요. 예, 못해요. 그리고 앞으로 그냥 빡 가서 빨리 도착해서 그 배에 올라타는 거, 그게 이제 일본 배였고, 조선의 배는 뭐냐? 조선은 이제 그 포, 포, 포를 가지고 이제 멀리서 이렇게 하는, 한마디로 이제 사정거리가 긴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게 서로 이제 붙은 거예요. 판옥선이 옆으로 이렇게 잘 돌아요. 예, 그 전쟁 그 뭐 임진왜란 하면은 거북선 많이 이제 떠올리시는데, 사실 거북선은 철갑선이고 당시 굉장히 무거운 배입니다. 그래서 입에서 불이 나가는 거, 그 불로 정말 뭐 배를 막 불태우냐 그런 건 아니에요. 그냥 외국 그, 그러니까 일본인들이 보기에 공포를 어, 가지는 그냥 그 정도 배였지, 실질적으로는 판옥선으로 인해서 이긴 거죠. 판옥선이 짱이었습니다, 그때는. 그런 거고, 했는데, 자, 이제 일본이 침공했죠. 어찌됐건 침공했고 우리 조선은 전 국토가 황폐화됐어요. 일본이 뭐 막았다, 뭐 이런, 일본을 우리가 막았으니까 우리가 이긴 거다라고 하는데 저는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때는 어 우리 왕이 도주했죠. 성을 버리고 평양으로도 올라가고 몽진을 했죠. 그래가지고 정말 이제 그 중국 땅으로 넘어갈까 말까 뭐 이런 모습까지 보였던 그 정도는 아닙니다. 장난 아니죠. 음. 그래서 수많은 영웅도 나왔죠. 영웅도 나왔고, 어, 육지에서 나왔고 바다에서 나왔고, 그렇죠. 난세 영웅이란 말이라는 게 있잖아요. 근데 이게 가만히 보면은 무슨 말이냐 할 때 반대로 생각하면 영웅이 안 나온 나라는 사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laughs> 난세가, 난세 영웅, 어, 영웅이 있어서 지금 우리는 그걸 부를 수 있는 거고요. 그게 못 부르는 거는 그 사라진 나라들입니다. 아무튼 네, 그런 거고, 일본이 이렇게 임진왜란을 일으킨 이유는 이제 본인들이 이제 이, 이 통일을 한 다음에 통일을 한 다음에 이제 어찌 보면 뭐랄까 이제 이 넘치는 에너지를 조선 쪽으로 쏟은 거죠. 일본은 우리나라랑 좀 다르게 일본은 그 봉건제도에 봉건제도 그 지방에 이제 호족들이 있는 거고, 조선이란 나라는 고려가 이제 지방 호족이었지만 이제 왕건이 그걸 어떻게 통일했지만 어찌됐건 지방의 힘이 셌는데 조선에 와서는 이제 중앙집권 체제로 간 거죠. 그러니까 이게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시키면 해, 까라면 까 이게 있지만 일, 일본은 사무라이를 너네 지방 호족의 병사를 동원해서 싸우게 했다라고 하면 그에 대한 보상을 줘야 돼요. 어, 보상을 줘야 돼. 그러니까 그 일본의 그 우리나라 이제 조선에 이제 쳐들어온 그 군대 보면은 음, 뭔가 이 쇼군의 말을 듣는 게 아닙니다. 아, 쇼군의 말을 듣는 게 아니고 각 지방 그 자기가 데리고 온 자기, 자기 병사들인 거예요. 연합군이에요. 연합군, 한마디로 연합군입니다. 옛날에 그 삼국지에 보면은 동탁 토벌군 해가지고 막 모이잖아요. 근데 병사는 많은데 뭐다? 다 자기 병사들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자, 자기 병사들인 거예요. 그래서 이제 조선에 쳐들어오면 조선을 어떻게 한다? 어, 이제 점령하면 이제 너희들이 이제 땅을 이제 뿜빠이 해라, 뭐 이런 거죠. 어, 그 대가를 줘야 되는 게 있는데 그거를 조선으로 쏟았죠. 한마디로 이제 그렇게 했고, 그게 이제 많이 이제 죽었죠. 일본군도 많이 죽었죠. 많이 죽어서 어찌 보면 그 에너지를 사실 해소한 거예요. 어찌 보면 해소했고, 그렇게 약해진 그 국력 덕에 어찌 보면 전쟁을 참여하지 않고 뒤에서 바라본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이제 에도부터 해가지고 어 그때 이제 모아준 병력으로 해가지고 이기죠. 음. 그래서 이제 이제 임진왜란 끝나고 나서 동군 서군 해가지고 동서로 이제 갈라가지고 세키가하라라는 데에서 한번 크게 이제 싸웁니다. 어, 크게 싸워가지고 이제 와장창 해가지고 도쿠가와가 이기고 그 다음에 이제 정권 싹 자기가 잡죠. 어, 그 뒤로 이제 어떻게 된다? 에도 막부라는 이름으로 굉장히 성장을 하고요. 이거는 그, 그 에도를 다룬 그런 책도 있어요. 제가 전에 읽었던 책도 굉장히 감명 깊었고, 근세라고 하는데 우리나라 교과서에서 잘 안 가르쳐주는 그쪽 역사인데 에도는 한번 진짜 좀 탐구해 볼만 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 좀 이렇게 한번 이렇게 대청소를 하니 어찌 보면 일본도 이렇게 국력을 집중시켜서 이제 짝짝 잘 살아지지 않았겠나 그런 생각을 좀 들기도 해요. 왜냐면 우리나라도 어, 세종대왕 있죠. 세종대, 물론 세종대왕님이 되게 똑똑하고도 했고 했는데 어쩌면 그 미, 밑천이 된 게 그 전때에 싹쓸이를 했다. 어, 태종 때 한번 싹 청소를 했다라는 거기 때문에 왕권이 굉장히 강했고, 마침 또 그때 똑똑한 왕이 딱 집권을 하니 이거 하자 저거 하자 하는 게 됐었죠. 됐었죠. 음. 어, 역, 역사에 만약은 없죠. 근데 네, 만약은 없죠. 조선도 그때 조선이 왜 약했냐 했을 때 그거에 대해서 말이 많아요. 진짜 약한 거 맞냐 했는데 사실 저는 뭐 제가 볼 땐 그게 큰 것 같아요. 이제 중국을 향해서 이제 사대 외교를 했잖아요. 어. 어, 왜냐면 그 전 때를 보면은 항상 이제 우리 이, 이 한반도 땅, 일본 입장에서는 사실 골치 아픈 약간 반란의 그 요지거든요. 이제 오랑캐라고 해야 되나? 근데 막 야만적인 오랑캐가 아닌데 배운 애들인데 항상 여기는 뭔가 군사를 자꾸 조직을 하고, 그게 이제 조금 힘이 넘치면 넘어가고, 모르겠습니다. 고구려한테 한번 크게 당해서 이제 트라우마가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찌됐건 여기는 조금 골치 아픈 데인데 뭐 그랬겠죠. 뭐, 어, 뭐 고구려 통일신라도 그렇고 뭐 고구려 이렇게 해가지고 설이 고려 고려 고려도 내가 고구려의 후예다 이러면서 자꾸 이제 북진 북진하면서 하니까 골치가 아팠던 거고, 어찌 보면 조선이 살기 위해서는 이제 이제 국력을 막 싸우려고 막 군대를 키운다기보다는 어찌 보면 중국이랑 좀 평화롭게 잘 지내서 우리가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하면서 지내는 게 좀 평화로우니까 그게 낫다. 이제 그, 그 길을 택한 거라고 좀 봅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그게 너무 어, 너무 이제 국, 국력을 좀 군사를 아주 안, 너무 등한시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고, 물론 이것만은 큰 이유는 아니고 또 이제 노비를 너무 많이, 노비 제도를 너무 세게 운영, 운영한 거. 조선 말기 되면은 뭐 노비가 나라의 절반이었다니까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합니다. 그 우리나라 얼마나 똑똑한 사람들이 많은데 이거를 다 이제 노비화 해가지고 국력이 약해질 수가 없죠. 그, 그딴 식으로 운영하니까. 그죠? 음. 그쵸. 네, 일본이, 일본, 뭐 우리나라가 옛날에 뭐 고구려 백제 신라 할 때는 뭐 문화를 전파했고 뭐 그거 진짜 옛날 얘기고, 어. 아마 임진왜란 뭐 그런 시기쯤 아니었나. 에도로 넘어가면서 이제 확, 확 역전되는, 어, 그런 시기가 아니었나, 어, 싶습니다. 네, 그래서 칼의 노래 이거 보면서 또 임진왜란 얘기도 좀 주절주절 하면서 네, 오늘 영상을 마치는데 한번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한번 뭐 이거 읽어보시면 재밌을 것 같아요. 추천드립니다. 끝.